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이번에도 TV조선에서 새로운 예능, 실험 예능을 론칭하는 것 같습니다. 론칭했습니다. 이미 첫 번째 녹화가 시작이 됐으니까요. 다름 아닌 개나리학당, 뽕숭아 학당을 스핀오프한, 그러니까 뽕숭아 학당에서 파생된 예능을 만드는 겁니다. 여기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붐, 또 꼬맹이에서 이제 어엿한 청년으로 성장한 정동원, 두 사람이 2MC로 나섭니다. 그러니까 개나리 학당, 아니, 뽕숭아 학당이 트롯맨들의 예능이었다면 이번에는 개나리 학당은 어린이판 뽕숭아 학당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지요. 사실 모험입니다. 방송국에서 어린이들을 중심으로 예능을 만든다는 것은 모험입니다. 그렇지만 서혜진 본부장은 뻔한 예능은 하지 않는다는 것이, 뻔한 것은 하지 않는다는 것이 이 사람이 추구하는 그런 예능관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번에 이 신규 예능에는 어떠한 내용과 누가 참여하게 되는지에 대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빨간 구독 버튼, 좋아요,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TV조선 신규 예능 개나리 학당, 여기에는 붐, 정동원 두 사람이 2MC 구조로 갑니다. 여기에는 정말 또 새로운 샛별 천재가, 가수 천재가 탄생했죠. 김유하, 또 임지민, 김태연, 임서원, 안율, 김다연, 유영채, 이런 사람들이 지금 출연을 하고 1월 7일 날 녹화 첫 촬영이 시작됐습니다. 여러분들 아시죠? 임지민 씨는 국민가수에 출연했고, 김태연과 김다연은 벌써 스타가 되어 있고, 임서원은 미스트롯2에 출연했던 춤 잘 추는 우리 아가씨고, 안율 씨도 국민가수에 출연을 했었죠. 그 다음에 유영채는 정말 케이팝 스타로서 기대되어지는 춤 잘 추고 노래하는 그러한 어린이 가수 지망생입니다. 이들 7명이 출연을 합니다. 근데 여기에서는 TV조선이 물론 발굴한 어린이들이죠. 자극적이지 않고, 그동안 예능이 너무 자극적이고 뭐 억지 웃음을 유발하고 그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자극도 없고 무 MSG, 과대 포장하지 않고 공해가 없는 그런 예능을 만들겠다는 가치를 추구하고 이 예능을 론칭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대 우리 사회에는 문화 갈등, 문화의 벽이 너무 높습니다. 우리는 지금 같은 한국인이면서 같은 한글을 쓰면서도 말이 소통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완전히 젊은 세대, 어린이 세대가 쓰는 말과 부모님, 중장년층 쓰는 언어가 완전히 달라요. 완전히 언어가 깨져버렸어요. 그러니까 언어 소통이 안 되니까 대화가 될 수가 없잖아요. 대화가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세대 공감 프로젝트, 저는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린이들은 어른들의 문화를 좀 배우고, 또 어른들은 어린이들의 문화를 배우고 소통함으로써 문화 공감대를 좀 형성해보자, 문화 갈등을 좀 해소해보자, 이런 목표로 이 프로그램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. 적극 찬성입니다. 적극 저는 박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. 근데 이것은 붐씨와 붐도 어른 세대죠. 동원이는 어린이 세대잖아요. 요즘 애들 세대잖아요. 그래서 이 두 사람이 또 MC로서 호흡을 맞춘다는 것도 이 의미가 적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들은 웃음과 같이 웃음도 보여주고 그냥 자연스럽게 놀게 할 겁니다. 그리고 붐씨가 이들의 재능을, 우리 트롯맨6의 재능을 끌어내듯이 이 어린이들의 재능을 끌어내는 그 귀재로서, 귀재 MC로서 역할을 톡톡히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들이 등교하는 거, 또 뭐 그냥 일상 얘기를 여기에 담아서 각자의 개성과 매력이 보여지게 하고, 또 특급 학예회도 하고, 물론 이들이 가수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또 하는 그 무대, 가요 무대 아니죠. 그 콘서트 무대는 필연적으로 따라오겠죠. 필연적으로 따라오겠죠. 그래서 이들 아마 촬영 현장이 공개가 된 것 같습니다. 공개가 됐는데 이들이 뭐 이쁘니까 형형색색의 옷을 잘 입고 나와서 책상 앞에 앉아서 깜찍한 자세로 미소도 보이고 이들의 독특한 매력을 보여줌으로써 이들이 춤이면 춤, 노래면 노래, 이들의 재능을 얼마든지 뿜어내, 뭐 잠재력이 너무 크니까. 특히 김유하 같은 양은, 어린이는 지금 7살이잖아요. 7살이잖아요. 정동원 군이 그 무대에 섰을 때는 13세였었습니다. 13세. 그럼에도 국민들의 그렇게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 이 김유하 양은 정말 7살의 그 나이에 노래, 춤 뻑 갑니다. 정말 뻑이 갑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아마 퀴즈 맞추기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이 퀴즈를 통해서 아마 그 어른들과 이들 어린이들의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 프로그램이 굉장히 기대되어집니다. 왜? 어른과 어린이들의 공감대를 형성하는 사회의 어떤 문화 갈등을, 문화의 벽을 낮추는 프로그램이 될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사회적 의미가 적지 않기 때문에 관심이 대단히 크고 많이 갑니다. 감사합니다.